사람은 일생의 삼분의 일을 잠을 자며 보냅니다. 만약 팔십 세까지 산다고 가정할 때 이십삼만 삼천육백 시간을 잠들어 있는 셈입니다. 잠의 중요성은 이제 과학적인 근거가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우리 삶의 원동력이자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때 몸에 가장 붙어있는 제품은 무엇일까요? 바로 매트리스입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제품이죠. 오늘 영상의 주제는 메모리폼 매트리스입니다. 그중 얇은 형태의 토퍼 제품이 어떻게 생산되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먼저 가장 중요한 메모리폼을 제작합니다. 준비된 몰드에 종이를 깔아줍니다. 엄청난 크기의 몰드가 보이시나요? 조금 있다 엄청난 크기의 메모리폼을 보게 되실 겁니다. 준비된 원료를 몰드에 부어줍니다. 이 원료는 폴리프로필렌 글라이콜과 메틸렌 다이페닐 다이아이소사 아무튼 이게 혼합된 것으로 여기에 발포제, 촉매제, 정포제 등을 첨가하면 혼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점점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발포가 완료되면 경화 과정을 거치는데 발포 과정에서 원료는 처음에 액상 형태로 존재하다가 크림 형태에서 젤 형태를 거쳐 고체 형태로 경화됩니다. 마치 파란색 카스테라가 뽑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경화 과정을 마친 메모리폼은 적당한 사이즈로 재단합니다. 자르는 거 보면 진짜 그냥 파란 카스테라 같습니다. 사이즈 체크. 메모리폼은 천구백칠십 년대 나사에서 최초로 개발된 신소재입니다. 우주비행선의 이착륙 시 생기는 충격에서 우주비행사와 장비들의 충격 완화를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물론 나사의 제품은 지금 제작하는 메모리폼과 수준이 다르며 민간업체들은 비슷하게 흉내내고 있는 단계라고 합니다. 재단이 완료되면 적재실로 이동시킵니다. 갓 생산된 제품은 아직 열기를 가지고 있어 제품 변형이 쉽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 적재실에서 건조해줍니다. 건조가 완료된 메모리폼은 다시 재단해줍니다. 오늘 제작할 제품은 토퍼 형태의 얇은 메모리폼이기 때문에 얇은 메모리폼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맨 윗부분은 버립니다. 칼날을 내려줍니다. 회전판이 계속 회전하면서 일정한 사이즈로 계속 절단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절단이 시작됩니다. 이제 칼날은 자동으로 일정 간격에 맞춰 내려갑니다. 맨 아래까지 절단이 완료되었습니다. 절단이 완료된 메모리폼은 다음 공정으로 이동합니다.
총 세 가지 종류의 메모리폼이 합쳐져야 하나의 매트리스가 완성되는데요. 이 롤러에 접착제를 골고루 바르고 압축해서 붙여줍니다. 접착이 완료된 매트리스를 규격에 맞게 다시 재단합니다. 마지막 재단 작업이 완료되면 메모리폼 매트리스는 완성됩니다. 이제 매트리스 커버를 제작합니다. 먼저 면 백 퍼센트 원단을 제작해야 합니다. 원단은 정교한 직조 및 짜임 과정을 거치게 되며 이 과정에서 원단의 질감과 내구성이 결정됩니다. 면 실을 기계에 설치합니다. 여러 가닥의 실이 방직기로 모여 세로 방향의 경사와 가로 방향의 위사가 십자 모양으로 계속 교차해 나가면서 면을 형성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이 완성됩니다. 완성된 천은 검수 과정을 위해 이동합니다. 이곳에서 제품에 하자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빛을 비춰 이상이 없는지 체크해줍니다. 면 백 퍼센트의 매트리스 커버가 제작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공정으로 이동합니다. 매트리스는 킹, 퀸, 싱글 등 다양한 사이즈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이즈에 맞게 다시 재단해줘야 합니다. 재단을 위한 절단기로 잘라주는데 한 번에 수십 장씩 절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장씩 겹쳐놓고 절단해줍니다. 가이드라인을 그려줍니다. 오늘 제작할 사이즈는 퀸 사이즈입니다. 가이드라인을 잘못 그리게 되면 한 번에 수십 장의 커버가 손실되기 때문에 신중하고 정확하게 작업합니다. 절단기입니다. 마치 부드러운 케이크를 자르듯이 깔끔하게 절단됩니다. 이 작업은 사람의 손으로 직접 해야 하기 때문에 숙련된 작업자의 스킬이 중요합니다.
재단이 완료되면 다음 공정으로 이동합니다. 커버에 지퍼와 제품 로고를 달아줍니다. 절단 작업 중 생긴 보풀을 제거하고 라누베 매트리스의 로고와 지퍼를 박아줍니다. 커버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매트리스 토퍼에 커버를 씌우면 작업이 완료됩니다. 아이들이 사용할 매트리스를 구매하기 위해 정보를 찾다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신 사장님은 대한민국의 모든 가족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품질의 매트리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하셨습니다. 본인이 직접 제품의 모델로 나설 정도로 제품에 대한 자신감도 있으신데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장님께 제품의 테스트를 부탁드렸는데요. 그 영상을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스!